<laughs> 제가 됩니다. 그쵸. Toma más agua, glu, glu. Dos, come más frutas y verduras. 뉴스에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 보통 이유는 딱히 하나인 것 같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멕시코에서 온 예쁜 나탈리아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음, 오기 전에는 뭘 봐야 된다 그런 생각으로 드라마도 봤고 그리고 케이팝 뮤직비디오라든지 그런 거 많이 봤는데 그거를 통해 한국 사람 진짜 질서가 좋다? 그런 생각했어요. 뭐 케이팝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다 엄청 정확하게 움직이는 게 진짜 대단하고 네.
칼군무?
<laughs> 멕시코랑 비교하면은 한국 사람들이 다 너무 말라가지고 대부분 다 마른 것 같아요. <laughs> 멕시코에서 다 이렇게 다양하게 다 <laughs> 되어 있는데 한국에서 거의 대부분 다 마른 것 같아요. 뚱뚱한 사람도 있지만 보통이나 마른 사람 엄청 더 많아요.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음식 때문인 것 같아요. 사실 멕시코에서 엄청 짜게 먹거든요. 좀 소금도 많이 들어가는 음식도 많고 오일도 들어가는 음식 많다 보니까 비만 엄청 많아요, 멕시코에서. 근데 한국에서 뭐 밥, 김치, 김 그런 음식이니까 되게 자기 관리에 좋은 것 같아요.
티비에서 광고? 노래도 있다고 들었어요.
아, 네.
진짜 있어요?
네, 있어요.
어떤 노래예요?
되게 유명한 노래인데 아,
제일 대표적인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이제 멕시코에서 당뇨병이 좀 심한
제 친구거든요.
아, 친구예요?
편인데,
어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당뇨병 송 같은 경우에는 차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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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다가 제카테 미데 테 진짜 있고
네. 네.
제가 때문에 어, 그쵸. 몸은 확인하고 움직이고 운동해라 하라 그런.
다 싫어하는 노래들.
네, 예전에는 진짜 그냥 티비만 켜서도 진짜 많이 나오는 노래여가지고 모든 멕시코 사람 아는 노래인 것 같아요.
어? 다 싫어해요. 그러니까 유명한데 하도 많이 나오니까. 아, 너무 많이 나와요. 왜냐면.
Toma más agua, glu, glu. Dos, come más frutas y verduras. 네, 확실히 모르겠는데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트에 가보면은 한국에서 본 적이 없는데 보통 뭐 간식 그런 거에는 보통 멕시코에서 이거 건강에 안 좋아, 약간 칼로리 높다 그런 스티커가 붙이거든요. 사려고 할 때 아, 이거 보니까 아, 오케이 오케이 그런 마인드 컨트롤 하고 싶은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뉴스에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 보통 이유는 딱히 하나인 것 같아요. 멕시코에서 뭐 아침이라든지 저녁이라든지 점심이라든지 음식이랑 콜라가 있어야 돼요. 멕시코 문화에서 콜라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콜라가 엄청 많이 마시다 보니까 그렇게 되진 않아요?
콜라가 유독 더 맛있대요.
네, 그런 것 같아요. 멕시코에서 좀 더 엄청 더 달고 그냥 달라요. 좀 더 맛있어요. <laughs> 멕시코 사람 단 것들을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멕시코 사람 집에 가보면은 그냥 밥, beans랑 고기, 치킨 그런 거 많이 있는데 근데 멕시코에서 그거에다가 또르띠아가 있어야 돼요. 또르띠아가 있고 그냥 가운데에 놓고 타코를 만들죠. 근데 보통 한 또르띠아만 먹지는 않죠, 멕시코 사람들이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또르띠아가 엄청 살이 쪄요. 그래서 아마 점심 때면은 한 네 개 먹는 것 같아요. 세, 다섯 개까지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. 아, 보통 멕시코에서 저녁은 제일 많이 먹는 때여가지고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<laughs> 네, 많이 먹어요, 멕시코 사람들이. 뭐 소스도 뿌리고 멕시코에서 짠 음식 엄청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디저트로도 칩스과 소스 뿌리고 아니면 빵, 네, 그리고 콜라. <laughs> 전 멕시코에서 통통하다기보다는 그냥 평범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한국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국 음식 많이 먹다 보니까 밥도 있고 김치도 있고 반찬은 있는데 또르띠아도 없고 살찌는 그런 음식이 거의 없다 보니까 살 많이 빠졌어요, 처음에는. 다른 음식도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점심은 건강에 좋은 음식 먹으니까 뭐 다음 어, 디저트 어디 어디 갈까? 어디 먹으러 갈까? 그런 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, 요즘에는. 또 멕시코에서 자동차만으로 옮겼었거든요. 근데 한국 와서 대중교통 타야 되니까 많이 걸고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운동과 같은 느낌이에요. 음, 인스타에 올린 사진 보고 아, 되게 예뻐졌다 그런 말 많이 있었어요. 사실 많이 궁금했었는데 근데 보니까 한국 여자들도 그렇고 한국 남자들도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자기가 많이 관리하는 그런 편인 것 같아요. 멕시코 사람과 비교하면은. 피부. <laughs> 당연히 피부인 것 같아요. 남자들도 피부 관리 많이 하잖아요, 한국에서. 멕시코에서 남자들이 피부 관리 어, 진짜 아예 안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한국에서 한국 남자들이 많이 관리하는 거 보니까 진짜 놀랐어요. 그거 되게 다른 것 같아요. 오, 다 진짜 다 좋아하는데 요즘은 쭈꾸미 <laughs> 많이 좋아해요.
매운 쭈꾸미?
네. 진짜.
안 매워요?
음, 그렇게 맵지는 않아요. 음.
지금 당장 먹고 싶은 것도 쭈꾸미?
아, 네. <laughs> 야채가 있는 게 멕시코에서도 야채를 많이 먹긴 한데 근데 한국에는 한 사십 퍼센트인 것 같은데 멕시코에서 한 십 퍼센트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거 제일 마음에 들어요. 건강에 좋은 거니까.
김치 아니면 뭐 삼겹살? 우리도 삼겹살 있긴 한데 보통 구울 때 뭐 다른 오일 넣고 아니면 다른 재료 같은 거 넣으니까 건강에 나빠지게 되네요. 근데 한국에서 그냥 뭐 스스로 굽고 길 빠지고 아, 쌈 먹고 아 그쵸 그쵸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쌈 좋아해요?
네.
쌈 어떻게 먹어요?
상추가 여기 있고 쌈장에 뭐 조금만 이렇게 푹 넣고 그리고 마늘, 고추, 작은 피스, 아 김치, 그쵸? 근데 다른 것도 있어요. 그런 음, 그거 그 김 그 아 명이나물, 네, 명이나물도 <laughs> 넣고 그리고 네, <laughs> 삼겹살이랑 진짜 잘 어울린 것 같아요.
아, 명이나물? 명이나물 먹을 줄 알아요?
오늘은 제가 한국인이 부러운 이유 얘기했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 다음에 봐요.